상대, 아, 레이즈, 아, 레이즈 너무 싫어, 로터스. 아니, 잘하는 레이즈 만나면 좀 빡센데. 제발 큐큐 못한 레이즈여다. 할 수 있으니까 했겠지만 제발 못해라.
챔버, 너도 총 한번 만져볼까 생각 중인데 나 하나 어때?
오늘 생각보다 게임이 잘 풀리네.
<laughs> 피닉스, 미안한데 날 고용할 능력이 안 될걸.
<clears throat> 어, 뭐야 이거. 톡, 와. 어, 진짜 쓰레기 더미에서 주운 고초들로 만든 총 같다. 헤드헌터 다섯 발에 사는 이유. 한 발에 한 놈. 이젠 나올 텐데. 안 나오고 배경? 이건 안 나오고 배경? 이수주, 아, 나, 어우씨.
그래야지.
재장전 중.
한 발에 한 놈은 다음 턴에.
연막 다수 투하.
코스 주세요. 나이스.
여기야. C 지점 적 발견. 재장전 중.
왔다, 여기. 왔다, 왔다.
스파이크를 설치했어.
걔 부숴주잖아.
쓰레기 같은 게.
와, 삼십. 두 명이다. 여기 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라스. 나이스. <clears throat> 일 라운드 자꾸 죽으면 이기네. 이게 뒤에다가 트마 딱 깔아주고 헤드 one tap. 바로가, 바로가, 바로가. 어어, 이건 좀. 와, 아우는 우리 거지?
A 지점 적 발견.
가자, 가자. <clears throat> 레이즈 있고. 나이스.
재장전 창피하네.
뒤에 어차피 없고. 어, 잘 뛰는데 우리 팀? 어, 잘한다. 아이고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함정 발각.
어, 뒤에 있다, 뒤에 있다, 뒤에 있다.
여기야.
뒤에 있다, 뒤, 뒤, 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라스트 뒤. 아호!
우리 거래는 끝났어.
이번 판도 느낌 좋은데?
자, 이번엔 무슨 총으로 할까?
마샬 한 번 더 갑자. 헤드헌터만 다 사고. 오, 고양이다. 어, 뭐야? 헐. 헐, 짱 귀여워. 어, 뭐야, 깜짝. <laughs> 어, 더러워. 어, 가려. 아, 정화의 정화.
날아볼까?
그치.
선물이다.
뭐, 미치, 오씨. 어, 까. 내 보호막 내놔.
재장전 중.
어, 있다.
여기야.
지금. 아, 지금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어, 잠깐만. 어우. 아, 연막샷 뭐야? 에바예요. 근데 총알 다 쓰겠다. 뒤에 있다.
함정이 파괴됐어.
왜? 나이스. 뒤에 있는데. 아, 클럽에 일단 백 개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죽었네. 궁극기 준비 완료. 항이요.
어, 맞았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어어. 삥 한 번 더. 아, 까비.
위치 좋고.
예? 또 삥을 왜 까? 야, 핑에서 공수좀 같이 가야지. 여기야. Boosting.
연막 다수 투하.
여기 있어야 되는데. 큰일 났네. 뒤에 있다.
함정 발각.
뒤에 또 있네.
뭘 어렵겠는데?
스파이크 설치 완료.
테마 회수하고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여기 총이다.
뒤, 뒤, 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나이스 트레이드.
천천히 싸워보자.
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.
시야 차단.
나이스, 가자.
연막 다수 투하.
재장전.
들어가. 쭈다, 이씨. 테마가 뭐 데미지가 있는 것도 아니고.
스파이크를 설치했어.
조심해.
미친.
재장전 중.
적 발견. 나네. 나 어디 안 간다니까.
나이스. 뒤 없나 보다. 뒤 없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 사, 이번 판도 무난하게 이기겠다.
재장전 중.
<clears throat> 어, 오늘 캠 나쁘지 않네.
이건 너무 선물이다.
오늘 발로란트 계속 해야 되나? 삥 날라오겠지. 그럼 바로 가.
재장전 중.
재장전.
이렇게 빼주고.
조심하라고. 눈 조심해.
지원이 필요해.
나이스.
레이나 처치.
시야 차단.
뒤는 몰라 그냥
재장전 중.
아세요.
수기를 궁극기 준비 완료.
트마 절대 안 꺼지지. 어? 여기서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저기구나. 에헤이, 안되지. 꼴등해도 이기는구만. 어우, 좋아. 편안하게 게임하고 버스 타고 편안하게 다이아 가서
재장전 중.
위치 조커.
딱 피킹. 오케이.
재장전 중.
어, 나왔다. 와. 아니, 오른쪽이 나만 믿어. 마, 잡았네. 잡았음 인정. 오, 시원시원하네.
조심해.
레이스 땄잖아. 카, 까비. 레이즈 있다. 백사에 레이즈 왔고. 씨티 밀고.
더 잘 숨었어야지.
씨티 아무도 없고.
눈 조심해.
가자. 나이스. 또 궁 안 쓰겠지. 어, 이거 쓰, 이걸 쓴다고?
내 차례야.
얘 궁 날렸다. 나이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마샬.
선물이다.
굳이 가져야 돼? 아, 밴달. 어, 말지라고. 어, 나이스. 오, 피닉스 뭐야? 이번 판은, 아니, 이번 판도 버스, 아니, 솔직히 전판도 버스는 아니었으니까. 가보자. 잉 피하고?
좋았어.
맞아버리네.
여기야.
열갑쇼? 냅시다.
볼 수 없을걸?
자, 트만 나중에 켜. 트만 이제 키다가. 어, 안 되나 보다.
스파이크를 설치했어.
돌았네? 아, 트마 꺼져. 안 될 줄 알았는데 돌았다. 아.
재장전 중.
좀 더 앞에다가 막아야 되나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<clears throat> 에, 뒤쪽에가지고 다 죽었네. 아, 나이스. 나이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까비. 여기다가 트마 봐가지고. 오른쪽에 나왔을 것 같은데. 아, 피티에스디. 오른쪽에 있지. 너 오른쪽에 있지. 없어? 열고 싶게 생겼네.
재장전 중.
이러면 욕먹겠죠? 아, 안 돼. 음, 안 되는데. 스팅어. 어, 잠깐만, 되나? 계속 간다고, 이걸?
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어, 생각보다 아닌 것 같은데, 이건.
눈 가려라. 스파이크 확보.
가만 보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다 잡았지.
벽 올라간다. 스파이크 설치 완료.
두마이스 하고. 씨티에스 나올 것 같은데. 나이스.
가보자고 친구들.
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.
돌려도 될 것 같은데.
좋았어. 에이에스 적 발견. 어, 잘 봐.
뭐야, 어? 예? 어? 이게 뭐, 이게 뭐래?
스파이크 설치 완료.
디트만 열어야 돼.
재장전 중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알았어, 여기잖아.
조심하라고.
뭐야, 땄네? 클로브랑 레이나 왜 죽은 거야?
제대로 붙어봐. 좋았어.
오, 오, 맛있는데? 어.
재장전 중.
<laughs> 맛있다, 나. 어쩐지. 그래 보여.
재장전 중.
음, 고마워.
돈 필요한 사람? 돈이 필요해.
음, 맛있구만, 맛있어.
선물이다.
바로 전진가.
충격파 공격! 터진다!
연막 다수 투하.
어? 비상인데.
저쪽이야.
깜짝아. 설 해야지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스파이크 확보. 스파이크 설치.
아, 제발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설, 설하는 거 봐줘야 되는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에이스 해줘, 그러면. 어, 보였다, 보였다, 보였다. 보였다, 보였다.
야, 왼쪽 봐, 왼쪽 봐. 무조건. 아, 뭐야, 돌았어? 아, 근데 이거는 설대 안 봐주는 거 솔직히 에바다고 생각해요. 어, 뭐야.
봐주지 않겠어.
나 궁이 없네.
내가 특별히 사주지.
아, 나 궁을 한 번도 안 썼네. 뭐야 얘. 아이, 그렇지.
돈이 필요해. 여기다. 나만 믿어, 친구.
내 기운 담겨있음.
위치 조커.
김감사.
똑똑해봐라.
어? 오파 안 샀다. 어? 어?
끝났네. 충전이 필요해.
와, 총사주 누나 오퍼를 못 사네. 오픈설 해주지. 슬프네요. 아, 이겠네요. 인파이팅 해야겠다. 오퍼도. 오퍼 인파이팅 또 재밌거든요. 어? 이건 안 재밌어요. 으! 오, 내 머리 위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거 너무 재밌잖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<laughs> 나이스.
오대.
아, 좋다 좋다.
돈 남는 사람 있어?
어, 심장 떨려. 후, 심호흡 한번 하고. 구 대 삼. 아, 안돼. 아, 설마. 에이, 설마. 에이, 설마. 에바야. 아니겠지. 난 아닐 거라고 생각해. 어, 미친.
여기야.
어, 몇 명이야, 몇 명이야, 몇 명이야.
아직 안 돼. 완벽.
한 명 따고. 강진다. 갱 알지가 오고 있어요.
C에서 적 발견.
눈 조심해.
재장전 중.
숨어.
Nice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죽여, 이.
이동 준비 완료.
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어! Nice.
진정해 친구.
진짜 내가 죽으니까 이기네.
어차피 영웅은 딱 한 명이니까.
이제 애들이 정신 차리고 C를 안 오겠지라고 생각해서 C에다가 입력을 적게 투입할 걸 예상해서 바로 여기 마셔주고 서있기. 와라. 아, 어! 어? Holy shit! 마우스가 고장났나봐. 억울해. 그래서 점프 뛴다. 큐피션 못하네. 오오. 아이고, 제트 물렸다.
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오. 어, 어, nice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챔버 아마도 메인에서 사이트 왔네요. 죽어야지. 그지. Nice. Nice, nice. 지지. 오퍼레이터로 진짜 확실하게 기세를 꺾겠다 라는 강렬한 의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.
누굴 먼저 만날까? 안녕.
에헤이, 점프 peeking. 한 나올 때가 됐는데 총 먹어야지 너네. 밴드 안 먹어? 나 구슬 먹어. 이, B야?
좋았어.
와! 오프 떨궜다.
스파이크 설치.
그럼 어, 제트가 여기 민다면? Crack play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저런.
큰일난데? 아, 오퍼레이터 날려, 날려먹었다. 날려먹어, 날려. 안돼, 오퍼레이터 날려먹었어. 망했다, 망했다.
간식 먹을 시간. 어, 미안. 내 것만 챙겨왔거든.
이러면, 아, 설마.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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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저주. 설마. 아닐 거야. 아니야, 난 믿고 있어. 아닐 거야. 진짜 안 된다, 그거만큼은.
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.
아, 죄송해요. 안 해도 돼요. 좀 한번 해볼까? 역시 있을 줄 알았어. 진짜 나가. 아직도 있냐, 설마?
없구나. 정신 차렸구나. 어?
궁극기 준비 완료.
이백가 날려. 도망가. 어? 다 죽어잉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장치 준비 완료.
안돼! 안돼! 에이스를 줘버렸어. 아, 우리 애들도 아직 장난치고 있는 걸 거야.
분명 적들이 실수할 때가 올 거야. 바로 그때 기회를 잡자.
진심이 아닐 거라고. 아, 십이 대 오였으면은 안심하겠는데 십일 대 오라가지고. 아, 일 라운드도 어떻게든 따야 되는데 지금 너무 불안한데. 트마를 차라리 였다가 받고 이거 텔포도 였다 박자.
선물이다. 봐주지 않겠어.
이렇게 이렇게 깨줄게. 아! 와! 씨! 죄송. 와, 개발렸다. 아, 저기 나가면 안 되겠다. 챔버한테 항상 지, 지고서. 어, 총 보였다. 나이스. 목소리 해줬구나. 핑크하고 나가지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 설치.
약간 슬슬 말린다 우리. 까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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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 와. 아, 안돼. 와, 오딘.
공수 교대. 추가 시간이 적용됩니다.
와, 진짜 큰일 났다. 어, 이거 연장까지 와버리네. 야, 공격할만해. 어, 스카이 있고. 오, 오딘 이긴다. 나이스. 나이스. 아, 트마 꺼지.
스파이크 설치 완료.
틈 다시 켜. 좀 못 가줄 것 같은데. 오퍼네? 피킹 안 해야겠다.
와, 시간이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!
느리잖아.
클러치.
와, 다행이다.
겨우 이 정도야?
어.
공수 교대.
맞아, 너무 힘들다.
매치 포인트.
아.
한 놈의 한 방. 좋았어. 선물이다.
어, C다.
여기야.
어, B네? 아.
여기다.
C다.
장치 작동 중단.
아. 수비 왜 이렇게 못하지? 아이고, 큰일 났네. 제발. 아, 있다.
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어? 큰일 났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 아, 스킨을 들고 나가면은.
공수 교대.
아니요, 저 훈수 괜찮습니다. 저 다이아 가려면 그래도 그건 피드백도 받으면서 해야 되기 때문에.
추가 시간이 적용됩니다.
아, 어? 예. 음. 아, 제가 급할수록 약간 좀 판단이 안 돼가지고. 음. 네, 감사합니다. 아, 여기 한 명 보호막 없는데 죽어버렸네.
시야 차단.
네. 오, 나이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. 좀 골드에 좀 잘하는 사람들이 좀 많아가지고. 뒤에 있다. 천천히, 천천히. 여기다. 나이스! 일단 받고.
A인가?
아, A다. 아, 찾았다. 나이스. 어, 찾았다. 이 테이크를 해야 되네.
어,
잘 가.
깜짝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 되려나?
좋았어. 장치 준비 완료.
나이스!
이런, 이 천장은
어!
수비팀
버려야겠네.
이지.
승리.
그러게, 누가 내 앞길을 막으래? 결과는 뻔했다고.
와, 진짜 큰일 날 뻔했다. 아, 감사합니다. 아, 지,